1169번부터요. 얘를 만족시킨 자연수 A에 대해서 부등식을 만족시킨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러면 일단 A의 범위를 먼저 구해야 되지 않을까?
예.
A의 범위를 먼저 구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애는 이렇게 이렇게 끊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음,
그래서 0, 3분의 2, A, 마이너스 3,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양변에 똑같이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3을 한다. 그러면 여기 3, 3분의 2, A, 4 이렇게 바뀌죠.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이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2분의 3을 한다. 그럼 얘는 2분의 9, 여기 A가 남고 얘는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범위가 그렇게 나왔어. 이번에는 네, 오셨어요. 그래서 얘는 두 개 두 개 이렇게 쪼개서 식을 정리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2분의 3x 마이너스 a 2x 앉으세요.
2분의 3,
왜 서 있어? 2x 마이너스 1 0.4x 플러스 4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지. 그럼 얘 정리하면 양변에 2를 곱해서 3x 마이너스 a가
4 4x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x 넘어가면 x는 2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얘는
아, 어디야?
1 넘기면 1.6x 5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되네.
예.
그러면 자연수 a에 대해서구나. 아, 자연수 a니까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 뭔지 찾아보면 돼. 얘는 4.5죠?
예.
4.5a 6. 요 사이 자연수 뭐가 있어?
어, 5.2?
네. <laughs> 5.2가 자연수예요?
아, 5.
그러니까 5죠. 그러니까 a의 범위가 4.5, a 6 이렇게 나오니까요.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 5 하나밖에 없다.
네.
그지? 그래서 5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2-a니까 얘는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여기는 a가 5라며. 그래서 1.6x는 0 이렇게 되네. 그래서 x는 0보다 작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일단 a를 구해서 하시면 돼요.
음, 저는 너무.